안녕하세요. 행복두배로입니다. 이 아이는 베고니아입니다. 호프나겔 베고니아라고 해요. 잎이 너무 예뻐서 제가 지금 애지중지 키우고 있어요. 입에다 물이 닿거나 조금 저기 하면 물러버리고 녹아버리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밑에 돌멩이 깔고 물에 이렇게 담가놨어요. 그래서 물을 계속 채워주지 않으면 또 잎이 시들해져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나눠서 심었는데요. 어디에 닿았는지 지금 이렇게 물러지고 있어요. 녹아버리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 아이도 뿌리를 내서 지금 심어놨는데 그때 지난번에 저쪽 큰 화분에서 분리했거든요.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잎을 잘라서 물에 꽂아봤는데요. 근데 이 아이는 신기하게 여기에서 잎이 나오고 있어요. 새순이 나오고 있죠. 보통 이 밑에 밑부분 뿌리 옆에서 새순이 나오거든요. 저는 잘라서 몇 번 해봤는데 그건 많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잎채 이렇게 물꽂이를 하고 있어요. 얘가 어떻게 자랄지 좀 궁금해요. 한번 이 아이도 잎이 훨씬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잎장이 몇 개 나왔죠. 이거 너무 깊이 담그지 마세요. 살짝만 하면 이렇게 뿌리가 나온답니다. 한번 말려서 좀 시들하죠. 호프나겔 베고니아 번식을 잘 해서 좀 식구를 늘려볼까 해요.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말르더라고요. 잘 담가 주셔야 돼요. 한번 호프나겔 베고니아 잎이 너무 예뻐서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직 꽃은 못 봤어요. 꽃은 필지. 얘가 꽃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잎인지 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행복 두 배로 베란다 호프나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